안녕하세요. 이브사라 김애경선교사입니다. 저번 주에 저희 교회에 정전이 왔어요. 인도네시아는 정전이 참 잘 생겨요. 특히 우기에는 정전이 거의 뭐 일주일에 3번, 4번 비가 억수로 쏟아지기 시작하면 무조건 정전이 된다고 생각하면 그게 맞아요. 그래서 가전제품도 빨리 망가지고 그런 예가 있어요. 저번 주에도 정전이 있었는데 그 정전된 시간이 주일학교 아이들이 이제 막 오기 시작하는 그 시간에 정전이 됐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뭐 사무실에 뭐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 뭐 컴퓨터에 그 뜨거운 거 열 식혀주는 윙 하는 그 기계 돌아가는 소리, 선풍기 소리, 뭐 핸드폰에서 카톡 들어오고 여러 가지 소리들에게 묻혀서 아이들이 밖에서 떠드는 소리가 그냥 뭉뚱그려서 아이들이 막 떠드는 소리로만 들렸는데 정전이 딱 되고 나니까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아이들의 그 뭉뚱거리는 소리가 하나하나 낱말로, 단어로, 문장으로 들리기 시작하고요. 심지어는 저 옆에 부엌에서 수도꼭지 트는 소리도 들리고요. 그 수도꼭지 그 파이프 관을 통해서 물이 흘러가는 소리도 들리고 새소리도 들리고 전혀 그 정전되기 전에 느끼지 못했던 소리들을 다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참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평상시에 우리가 진짜 들어야 될 소리, 진짜 우리 속에 있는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가 많은 외부적인 요건에 의해서 가려지는구나. 그러니까 아이들이 소리를 정확하게 들으니까 아이들이 기뻐하는지, 아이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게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소란스러운 것들을 제하면 뭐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가짜 뉴스라든지 신문, 텔레비, 또 여러 가지 그 다른 사람이 주는 정보들, 여러 가지 그런 요인들, 영향들, 그런 거를 다 제해버리면 정전되듯이 이 세상의 것들을 차단하고 원래 들어야 될 소리를 매일 아침마다 듣는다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고 우리의 삶이 훨씬 더 방향성이 있고 우리의 삶이 훨씬 더 질이 올라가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하나님의 음성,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토대로 하루를 살아간다면, 그래서 많은 주의 종들이 큐티와 아침 묵상을, 새벽 기도를 그렇게 중요시한 게 꼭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를 해야 되느냐, 꼭 새벽이냐. 근데 그것은 꼭 새벽이다 밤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다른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 먼저 무엇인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받은 것들을 기초로 해서 뭔가 결정을 짓는데 시간적으로 그게 맞기 때문에 아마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누가 그러잖아요. 믿음은 해석하는 능력이라고. 우리 삶에 다가오는 매 순간순간 시간 시간 경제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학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뭐 문제의 종류가 천만, 수천만 가지가 되죠. 그 문제를 해석하는 능력, 하나님이 주신 음성을 해석하는 능력, 그것을 삶 속에 적응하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잖아요. 근데 그 믿음이 자라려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거든요. 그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토대로 될 때, 그 말씀을 실천하고자 노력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것 같아요. 그 해석하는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제 앞에 지금 이렇게 예쁜 오렌지색 큰 호박이 이렇게 세 덩어리가 있잖아요. 한 덩어리 썩어서 버렸거든요. 이게 생긴 이유가 있어요. 남편이 밖에 나가면서 여보 내가 이따 집에 올 때 뭐 좀 사다 줄까? 너무 반갑잖아요. 뭐 사다 준다니까. 근데 희한하게 그때 당시에 제가 호박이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보 호박 4개만 좀 사다 줄 수 있어? 그랬더니 아이 호박 4개를 왜 못 사다 줘? 걱정하지 말고 내가 사다 줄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장 안 보고 귀찮지 않아서 너무 좋다. 그리고 호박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녁에 뭘 끙끙거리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그렇게 무거워? 뭘 많이 샀어? 그랬더니 많이 안 샀어. 호박 4개 샀어. 그래서 호박 4개가 그렇게 무거워? 그랬더니 이 호박을 4개를 사온 거예요. 4개를. 4덩이를. 저는 호박 4개 사오라 그랬을 때 이거를 사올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호박에 대한 해석이 이거였던 거예요. 이게 얼마나 해석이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도 고민이에요. 그래서 그냥 색깔이 이뻐서 장식으로 놨거든요.
진정한 해석, 삶의 해석, 문제의 해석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세상은 우리에게 다수를 따르라고 가르쳐요. 다른 사람 다 저렇게 하는데 너만 이래? 너 그러다 네 혼자 큰일 당한다. 근데 성경에 보면요, 모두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은요, 홀로 하기를 즐겨했어요. 노아가 홀로 했잖아요, 방주를. 아무도 노아 편이 없었어요. 요셉 편도 없었어요. 야곱 편도 없었어요. 모세도요, 외로운 투쟁을 했어요. 왜? 그들은 자신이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같이 가는 혼란의 시대예요. 정보의 홍수의 시대예요. 이 시대 때 하나님과 먼저 교제를 하지 않는다면, 세상을 잠깐 정전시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 어김없이 다수를 따르겠죠. 그래야 외롭지 않으니까. 그래야 마음이 조금 편하니까. 그렇지만 그것은 도움이 안 돼요. 혼자라도. 저희가 인도네시아 올 때도 반대했어요, 다들. 조용기 목사님이 여의도에 교회 건축을 위해서 나올 때도 다들 반대했어요. 근데 그 반대하고 나온 그 선교가 저한테는 행복이 됐잖아요. 지금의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있잖아요. 많은 주의 종들이 외로운 길을 택했어요. 하나님의 음성. 그렇지만 그들은 눈물로 심었지만 기쁨으로 거두었지요. 이것이 하늘나라 믿음의 비밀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구글한테 묻죠. 오죽하면 구글 신이라 그러겠어요. 그렇지만 구글은요, 그 투입된 정보 외에는 말을 못 해줘요. 홍해가 갈라지는 걸 구글이 가르쳐줄 수 있을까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구글이 가르쳐줄 수 있을까요? 못 가르쳐주죠. 하나님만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주님과 먼저 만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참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정전돼서 또 한번 배우고 이 호박 때문에 또 하나를 배워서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건 아니지만 소소하게 삶 속에서 느끼는 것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